할렐루야. <clears throat> 매일예배 민수기 4장 1절에서 20절까지 레위인의 직무와 성막의 기구의 운반 관한 규정입니다. 민수기가 좀 사실 까다롭습니다. 본문을 다룬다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이들은 성소의 가장 거룩한 기구들을 운반하는 일을 맡았고, 직접 그것을 보거나 만지면 죽임을 당하는 엄격한 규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경외함, 섬김의 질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1에서 4절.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따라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조상과 가문의 종족에 따라 계수하라. 하나님은 레위인을 이스라엘 백성 중에 구분하여 성막을 섬기는 일을 직무를 맡았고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배하지만 특별한 자들을 특별한 역할을 맡겼습니다. 이것은 이제 교회의 어떤 직분을 보면은 목회자와 교회 직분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는 직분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별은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거룩한 책임입니다. 예. 책임. <clears throat> 우리가 교회에 보면요, 이렇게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장리집사, 또 서리집사, 그리고 또 주일학교가 있고, 그 외에 전도부가 있고요, 또 각종 부서가 있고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런 것은 이렇게 구분을 두는 이유는 그 맡은 직분에 해야 할 일이 특별히 구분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부르심에는 구별됨과 책임이 따른 거죠.
교회에서 맡은 직분은 특별한 거룩함과 책임이 요구되는 거죠. 차량 봉사도 그렇고요. 우리가 주방 봉사도 그렇고요. 우리가 주일을 함에 있어서 특별히 안 중요한 일이 없어요. 교회 안에서 모든 일들은 다 유기적으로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그 은사들마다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네. 지금 현재 우리가 민수기를 보면서 민수기에 따르는 구약의 예식이란 말입니다. 아직도 구약을 예식을 쫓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의 예식이 이랬으나 신약의 예수님 오신 이후로 우리가 예배의 방식과 절차가 달라진 겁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런 절차와 예식과 절차와 어떤 맡은 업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우리가 지금 현재 예수님 오신 이후로의 교회의 질서가 지금 현재 교회가 진행하고 있는 질서가 있는 질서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런 성막 기구를 다루고 또 그다음에 예배를 인도하고 뭐 이런 수많은 분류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교회 예수님 오신 이후로는 바뀌었다는 겁니다. 지금 아직도 이런 성막을 쫓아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또 예수님 더하기 또 성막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는 오직 신약법에 바뀐 이후에 법을 따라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제가 오늘 왜 그 말씀을 하냐면 아직도 구약을 쫓는 그들을 보면서 우리가 원래 복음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5절에서 15절. 진영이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칸 막는 휘장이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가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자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로 꿰고 청색 보자기를 위하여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아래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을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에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에 재를 버리고 그 제단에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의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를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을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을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15절까지네요. 오직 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이만이 성소 안에 기구를 덮을 수 있습니다. 고핫 자손은 기구를 운반하지만은 직접 볼 수도 만질 수도 없습니다. 성막의 기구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외해야 한다. 예배는 인간이 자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드려야 한다. 신약에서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그래요. 교회에서 그 맡은 직분이 있거든요. 직분에 한한 자가 그 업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고유된 업무가 있습니다. 고유된 업무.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과 구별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방법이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리스도를 통하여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이런 절차법이 제사법이 너무나도 복잡하고 어려웠습니다. 지금은 예수님 오신 이후로 간소화되고 단순화됐죠. 예.
하나님을 자 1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하나님을 섬길 때 질서가 필요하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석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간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꿰맬 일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것이 죽으리라. 하나님을 섬길 때 이 질서가 있는데요. 아론은 아들 엘르아셀이 전체적인 감독을 맡았습니다. 전체적인 감독을 맡았고요. 레위인들은 각자의 역할에 따라서 질서 있게 봉사를 했고요. 경솔하게 하나님을 감당하면 죽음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은 옷 끝에 방울로 달려있고 만약 거룩하지 못한다면은 대속일에 들어가는 한번 지성소에 들어갈 때 거룩하지 못하거나 질서 있지 못하면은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은 이렇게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예배와 섬김에는 하나님 정하신 방식과 원리가 있으며 이것을 어기면 심판을 따른다. 교회에서는 섬김은 성경적 질서와 직분 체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하고 다시 한 번 더 핵심을 더 요약하겠습니다. 예배와 섬김에 있어서 거룩함을 회복해야겠습니다. 하나님 부르심에는 거룩한 책임이 따르고요. 하나님의 경외하고 그분이 정하신 방식대로 예배해야 되고요. 하나님을 섬길 때 반드시 질서와 경건함이 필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배가 다양화되는 이 시대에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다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기도드립니다. 아멘.